십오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이러한 수열의 형태가 첫째 항이 십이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, 그리고 자, 이 두 가지 형태가 있고요. 이것에 또 등비수열이라는 이 조건에서 피큐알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먼저 에이엔을 우리가 안다면 이 새롭게 정의된 이 수열에 대해서 풀어낼 수가 있겠죠. 에이엔은 첫째 항이 삼이고 공비가 이인 등비수열의 일반항 공식 대입을 해보면 먼저 이 수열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수열이 첫째 항이 십이다라는 것을 통해서 식을 작성할 수 있겠습니다. P의 에이원 플러스 Q의 에이투, 이것이 첫째 항의 식의 첫째 항의 값이 되는 것이고 이것이 십이다 라는 것. 자, 아울러서 이것이 적용이 되면 자, 여기 첫 번째 항 삼, 두 번째 항은 육이죠. 따라서 삼으로 약분하면 P 플러스 이큐가 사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같은 방법으로 이 다음 수열에 적용을 해보면 첫째 항은 십오, 즉 Q, 또 검은색으로 하겠습니다. 큐에이원 플러스 피에이투는 이것이 십오가 된다. 이것 또한 삼이고요. 에이투는 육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삼으로 약분을 해보면 이피 플러스 Q 이것이 오가 된다 라는 것으로 연립을 해서 풀 수가 있겠습니다. P와 Q 각각 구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위의 식에서 이를 곱하면 그리고 빼주도록 하죠. 삼큐는 팔에서 오를 빼면 삼이 되고 따라서 Q는 일, P는 이가 되는 것 알 수가 있어요. 자, 이것이 대입되면서 이와 일이고 이제 R만 우리가 구하면 되겠습니다. 자, R 같은 경우는 첫째 항이 십이이고 그 다음 항은 여기에서 이를 대입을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를 대입하면 자, 십이, 그 다음 항 피에이투 플러스 큐에이의 쓰리. 자, 에이투가 육이고요. 자, 이것은 십이가 되는 것. 그리고 P와 Q의 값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대입을 했을 때 십이 플러스 십이가 되어서 이십사가 됩니다. 따라서 등비수열, 즉 일정한 비율 공비가 있는 것 알 수 있고 이것이 R의 값에 해당이 되면서 이 세 수의 합은 오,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